안녕하세요. 게임장수 도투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슈퍼마켓 시뮬레이터입니다. 오늘 유튜버 접고 마트 사장님으로 전직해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자구.
게임장수 도토리.
오! 어지럽습니다. 저처럼 3D 멀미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오, 화면도 엄청 빨라. 아, 컴퓨터를 사용해서 상품을 주문해라. 아, 돈이 없는 것 같은데. 시리얼, 기름, 슬라이드빵, 파스타 이까지만 하고 구매를 할 수 없어. 저 돈이 없는데 어떡해요? 아, 은행을 <laughs> 대출을 <laughs> 현실 세계도 대출을 하던데. 오케이, 역시 현실 시뮬레이터가 맞네요. 0.01. 아, 세상에 정말 현실적이야. 오케이, 그냥 이대로 해볼게요. 구매를 했어. 일단 보러 가도 가면 돼. 했는데 상품이 왔네. 들어서 나열을 해라. <laughs> 이게 진짜 하는 것 같네. <laughs> 여기다 버리고, 열면 시리얼. <gasps> 이렇게나 많이? 아, 이게 한 박스, 두 박스. 아, 오케이. 시프트 달리기도 돼, 그 와중에. 열어서 기름이구나. 음료수, 냉장고 이런 것도 필요하겠다. 왜 외국에는 이런 거 그냥 냅두면은 그냥 막 가져간다며요? 너무 많아! 그래, 이것도 다 경험이야. 이 정도 시키면 어느 정도 오는구나를 알아야 돼. 번거로워. 두 개 못 드네. 에이. <laughs> 꼼수 쓸라 했더니 두 개는 안 되는구만. 빵. 아, 하나 있네. 빵. 너무 많이 시켰다. 도토리야. 손이 커가지고 진짜. 환장해. 아저씨, 제 물건이에요. 건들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비켜봐요, 좀. 아하, 여기다가 단가를 설정해라. 폭리를 취하겠습니다. <laughs> 248. 4배로 팔아버릴 거다. 아, 시장 가격이 뜨네. 아씨, 까비. <laughs> 아씨, 까비. 여러분, 싸게 팔아야 돼요. 경쟁력 진짜 10원 싸움이라니깐요. 마트는 결국 무조건 성공하려면 싸게 파는 거밖에 없어. 열어보자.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식빵 그쵸? 싸다니까. 이렇게 시킨다고. 돈을 이렇게 주시네. <laughs> 아, 이렇게. 10센트. 그다음에 승인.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얼마예요? 카드? 네. 4점. 아, 일일이 찍어야 돼. 아우. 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많이도 사셨네. 그쵸? 우리 좀 싸다니까. 하, 10. 가세요. 네, 카드가 낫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그쵸, 시리얼이 싸다니깐요. 저희 시리얼 진짜 싸요. 기름도 같이 구매하시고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네. 아이, 뭔데 산수놀이야 이거? <laughs> 가세요. 안녕하세요. 카드 받았습니다. 아이고, 잠시만. 8.8. 네, 안녕히 가세요. 저희 식빵이 좀 싸죠? 아, 처음 오신 것 같네. 현금 들고 오지 마세요. <laughs> 저희 카드만 받아요. 죄송해요. <laughs> 아, 현금 안 받고 싶다. 그래, 이렇게 해야지. 안녕히 가세요. 아니, 3달러짜리 사면서 50달러를 다 꼬면 씨. 환장해. 네, 안녕히 가세요. 아, 현금 진짜 어렵네. 산수 계산 문제 이거. 네, 카드 받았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아, 50달러, 4.4달러짜리 사면서 50달러. <clears throat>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9, 7, 8. 카드가 최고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복 받으세요. 아, 바쁘다 바빠. 손님이 안 오네. 죽일 수 있어. 안녕하세요. 바겐세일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그래요. 어서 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카드 받았습니다. 만약에 많이 받으면 어떻게 될까? 안녕히 가세요. 더 많이 그냥 긁어봐야지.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카드 받았습니다. <laughs> 35. 아! 네. 맞죠. 이게 맞지. <laughs> 이게 맞지. 안녕히 가세요. 아, 까비. <laughs> 아, 장사 안 된다. 하자마자 오네. 안녕하세요. <gasps> 두 개나 큰 손이시네. 감사합니다. 카드 받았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멀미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요? 할만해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어서오세요. 저희 가게 좀 오세요. 아줌마, 아줌마! 저희 가게 좀 와달라고. 세일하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바겐 세일합니다. 언니 예쁘당. 저희 가게 한 번만 와보실래요? 저희 가게 잘해. 안녕하세요. 가게 조명이 없네. 안녕하세요. 현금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금 받았습니다. 취소 못해요 이거? 가세요. <laughs> 그냥 가지네? 아, 안 보여. 카드 받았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이제 문 닫을래. 오케이. 오, 하나도 안 보여. 저기요, 불은 좀 켜주세요. 벽에 스위치를 사용해 불을 켜세요. 아, 있구나. 아, 이거. 아하. 업무를 마치려면 엔터를 누르세요. 아니요. 아니요. 빨리 오세요, 사람들. 사람들 세일해요. 마진 세일. 엔터를 누릅시다. 선반을 더 늘릴 수 있고. 아, 오케이. 냉장고도 있네. 아, 냉장고 구매할래. <laughs> 오케이. 자, 왔나요? 아이고, 큰 게 왔네. 냉장고. 오케이. 그다음에 슈가. 오케이. 자, 도투리네 만물상, 아니 만물상 아니고 도투리네 슈퍼마켓 열었습니다. 세일해요. 다른 가게들 평균가보다 10원씩 저렴하답니다. 그렇지, 들어오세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현금 받았습니다. 아, 잘못했어. 들고 가세요.
이건 도둑질이야.
<laughs> 이런 도둑질이야. <laughs> 아니, 근데 잘못하면은 뭐 하는 거 없나? 잘못 낼 수도 있잖아. 미안해요. 아, 이것도 평판이 있나 혹시? 컴퓨터를 사용해 제품 라이센스를 구매를 해라. 이런 제품을 팔고 싶으면 이거를 사라. 근데 상점 레벨이 아직 모자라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팔아야 되나 봐요. 안녕하세요. 게임장수 도투리네 바겐세일합니다. 떠리떠리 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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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떨이 이래도 안 사. <laughs> 와, 손님이 이렇게 없어? 안녕하십니까. 게임장수 도투리네 슈퍼마켓 대바겐세일 행사 중입니다. 어서와서 득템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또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카드 받았습니다. 현금 쓰면 여기 돈 걷어간다 싶어가지고 이제 카드 들고 오시나? <laughs> 레벨이 올랐다. 일단 구매해야지. 늘었다, 늘었다. 카드 받았습니다. 카드가 여기 지역은 다 똑같네요. 어느 회사야? 독식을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많이 사가시네. 카드 받았습니다. <laughs> 진짠가 봐. 진짜 소문이 났나 봐. 얘 후려친다고. <laughs> 아, 잘못했어. 안 되네. 진짜 안 되네. 네, 더 주세요. 더 가져가세요 그냥. 현금 등록기의 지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고? 드디어 이걸 가르쳐줘. 손님 한 명 갔다고. 아, 그렇지. 드디어 가르쳐주네. 이거 라이브로 했으면 계산 못한다고 겁나 뭐라 했겠네. <laughs> 아, 산수에 약한 걸 어떡해. 환장해. 전단지 이런 거 홍보 못하나? 어머, 안녕하세요. 오유, 등에 타투가. 이야, 이야. 네, 알겠습니다. 아우, 왜 이렇게 비싸요, 언니? 오케이, 안녕히 가세요. 근데 진짜 한국인들은 게임에서도 일을 하는구나. <laughs> 전 재택근무 중이거든요. 안녕히 가세요. 현실에서도 일하고 게임에서도 일하네. 환장해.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은 약간 일 중독인 것 같아요, 진짜. 이야, 어디 예식장 갔다 왔나 봐. 슈가맨, 슈가보이. Wow, Man in Black. 네, 안녕히 가세요.
계란 8팩은 너무 비싸.
비싸다고? 진짜 싸게 한 거요. 다른 데 가봐.
계란 8팩은 너무 비싸.
왜? <gasps> 많이 비싸긴 하네. 그래서 이윤이 많이 남는 <laughs> 39,000원에 팔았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39,000원에 팔았어. <gasps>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아까 전에 달걀 사간 사람은 얼마나 <laughs> 이윤을 남긴 거야? <gasps> 죄송하네. 비싼 제품 <laughs> 39,000원에 계란 8개. 요즘 인플레이션이 장난이 없어요. <laughs> 수입 많이 남겨먹었다. 총이익 야호! 많이 벌었다. 뭐야 뭐야 뭐야. 오, 젠틀맨 양보해줬어. 아, 밀가루 하나 있는 거 신경 쓰이네. 아, 누가 안 사주나. 밀가루 사주세요. <clears throat> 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안녕하세요. 이제 퇴근하셨나봐. 오늘 반차 쓰셨네. 비싼 거 많이 고르셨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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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최고의 손님! 밀가루. 안녕하세요. 현금 받았. 야, 인간적으로 8달러. 그냥. 에이. 많이 사셨네. 안녕하세요. 현금 받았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아, 21시 이후에 닫힌대. 아, 그런 게 있었어? 아니요, 아직 마치면 안 돼요. 우리 한 명의 고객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아직 고객이 있는데 어디 내가 집에 가. 현금 받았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커피. 알았어요. 내일 채울 거예요. 내일 꼭 와주세요. 내일 진짜 올 거예요. 내일. 9시면 끝난 건가? 우와, 많이 벌었다. 오픈을 해보자고. 아, 약간 3D 멀미 이제 옵니다. 아, 좀 숫자에 집중을 했더니 3D 멀미가 와요. 네, 현금 받았습니다. 참 쪼매난 거 사면서 진짜. <clears throat> 안녕히 가세요.
계란 8팩을 찾을 수 없어.
계란도 다 떨어졌어? 아, 몰라. 없으면 어쩔 건데. 아, 3D 멀미 온다. 어허이, 잘 봤습니다. 오늘 해본 게임 슈퍼마켓 시뮬레이터. 저는 솔직히 스팀 리뷰에서 3D 멀미가 나요, 3D 멀미가 심해요 를 봤지만 에이, 심해봤자 얼마나 심하겠어 하면서 플레이해본 결과 1시간 플레이하고 3시간 죽은 듯이 누워있어야 했습니다. 예, 앞으로 3D 멀미가 있다는 리뷰가 보이는 즉시 게임 목록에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리담의 도투리마트 사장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야!
끝.